우리는 모두 특별한 존재입니다. 남들과 똑같은 모습이 아니라 나만의 색깔, 나만의 강점을 지니고 있죠. 그런데 가끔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 자신을 억누르고 남들이 잘하는 것을 따라하려 애를 쓰기도 하죠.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바로 나다움에서 시작됩니다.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모든 가슴은 이 진동에 맞춰 떨릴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발견하고 꽃 피우는 열쇠는 바로 나다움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는 사람은 약점을 보완하려는 사람보다 훨씬 더 높은 성과를 낸다고 합니다. 마치 퍼즐처럼 세상은 다양한 모양의 조각들을 필요로 합니다. 억지로 다른 조각의 모양을 흉내낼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만이 가진 고유한 강점, 그 특별함이 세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